Yemasdan ketish yo'q. 이거 뭐야? 아, chig'anoq.
가리비, 조개. 맛있어.
가리비.
응.
가,
가리비.
리, 비? 이건 비?
그렇지.
가리비.
가리비.
없네?
없어? 왜 없어? 줘봐.
잠깐만요, 여기.
그렇게 찾으면 안 되고 가리비라고 나와. 글자로 찾아줄게.
왜 거기는?
이거 봐, 이거. 리나, 진아, 이거 뭐야?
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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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니, 그러니까 그만하고 먼저 찍어. 이게 가리비야. 응?
예, 가리비?
응?
아,
이건 오징어.
오징어?
응.
알겠어요. 또 뭐 있어?
새우.
새우, 크레베tka.
바지락이 들어가 있을걸?
Xullas, hammasi dengiz mahsulotlari.
이게 바지락.
네.
자, 이게 먼저 먹어. 어때? 어? 야, 칼국수 먹는다 그래서 안 먹는다 그랬지, 여보?
좋지. 아, 나 이렇게까지 몰랐었어.
응? 먹어. 여종화 몸통. 바다에 오면 이렇게 재밌는 거야. 먹을 것도 많고. 지금까지 먹던 오징어하고 완전 다르지?
응.
어? 그 파전에 들어있는 오징어만 먹다가
가족?
통 오징어를 먹는 것도 처음이에요. 어때?
좋아. 왜 이렇게 많이 좋았어?
많이 달라고 그랬으니까.
다 먹을 거예요? 먹을 수 있어요?
아니야, 이렇게 주는 거야. 오징어 먼저 먹어. 이것도 가리비.
아니, 일단 그건 놔둬.
여러분, 우리 칼국수 먹으러 왔어요. 너무 맛있네. 이거 맛있는 오징어.
그거 먹어봐. 응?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바다야 왔어요.
삽교호는 바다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아, 그래?
여기는 삽교호고요. 리나가 바다하고
삽교호 똑같이 보여요?
<laughs> 똑같이 보는 거네요. 방금 뭐 먹었어?
저기 칼국수, 칼국수,
칼국수. 앞에 해물을 붙여야 돼. 해물칼국수.
해물 칼국수 먹었지.
네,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어.
네, 칼국수 안 먹는다 그랬잖아.
나는 지난번처럼 맛이 알고 있었어. 더 먹는.
아, 처음 먹었던 쭈꾸미 들어간 칼국수 생각했구나.
예. 그래서 나는 오징어가
별로라고 생각했어?
네.
맛이 어땠어? 오징어, 통오징어 들어갔고, 가리비 들어갔고.
맛이 좋아.
맛이 좋아? 놀라지 않았어?
놀래서 큰 바다 큰 거,
다들 큰 게 뭔데?
큰 거 오징어 큰 거 이거 뭐야? 가비? 갈비?
갈비는 <laughs> 가리비.
가리비. 가리비. 먹어봤어. 그거는 나 처음이야.
그렇지, 가리비는 처음이지.
처음이야. 놀랬어.
해물칼국수 나오는 해물칼국수는
얼마나 먹었어 싶었네.
아, 먹어보고 싶었어?
어,
그렇게 데친 오징어는 처음이지. 물에다 넣어서 이렇게 끓인 거는.
예, 처음이야.
또 먹고 싶나?
네. 다 먹고 싶었어.
또 먹고 싶어?
아니,
또 안 먹어?
또 먹을 거예요.
근데 왜 또 <laughs> 갑자기 안 먹는다 그래?
아, 지금 먹고 싶어.
아, 지금은 배불른데 어떻게 먹어?
그래.
자, 그럼 어느 쪽이 바다지? 이쪽이 바다인가? 이쪽이 바다다. 평택항, 서해대교가 이쪽 방향이니까, 서해대교가 이쪽이니까 여기가 바다 쪽으로 나가라.
새우 쪽? 오른쪽? 예, 우리
그렇지. 나가보자.
새우들한테 밥 줄 거예요.
여보세요. 새우들한테 밥을 주는 게 아니라 갈매기한테 새우깡을 준다고.
뭐
왜 거꾸로 얘기하려고 그래?
새우, 갈매기. 이쪽 아니고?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이쪽에 가야지.
갈매기한테 새우깡을 주는 모습을 또 도전해봐야지.
갑니다.
그래야 또 바닷가의 즐거움을 아는 거지.
그래도 야,
응?
여기 우리 처음이야? 처음 왔어?
아니야, 여보 전에 한번 왔어, 여기.
나 못 봤어.
여기를 온 게 아니라, 여기를 온 게 아니라, 왜?
잠깐만요. 이거 거의 아이고.
참. 그거 애들이 하는 거야. 어른, <laughs> 미치겠네. 리나 뭐해. 아무리 운동 많이 하라고 하지만.
나 하고 싶었는데. <gasps> 애기들아 너무 재밌.
그렇지. 아기들이 하는 거를 해보지 않고 자랐으니까 아이들이 하는 게 다 재밌어 보이지.
응. 예. 예.
그만큼 아이 키우는 게 어려운 거야.
아이고.
응? 이제, 자, 이제 갈매기들한테 새우깡을 먹이는 미나의 공부 시간입니다. <laughs> 이거 새우깡 하나만 줘봐. 새우깡 하나를 이렇게 하고 들고 있는 거야. 어? 이렇게, 아니, 먹지 말고. 이렇게 들고 있으면, 어?
응.
얘가 여기 가까이 와. 가까이 와서 채간다는 얘기 뭐냐면, 봐봐. 가져가자. 놀래라, 놀래라. 봤어?
맞지?
어? 자, 다시 한번.
아우.
가져가잖아.
응.
필요한 만큼. 그렇게 하는 거야. 이리 와. 이리 오세요. 무서워할 필요 없어. 그냥 들고 있다가 채 가면은 그냥 놓으면 돼.
응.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들어. 우에 번쩍 들어. 다시 하나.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오, 재밌어.
다시 한 번. 들고 있어.
아이고.
아, 들고 있어.
<laughs>
가져갔어? 어, 조금 끊어 먹었구나. 던져.
아이.
한 번 더. 가져갔지?
가져갔어. <laughs>
한 번 더 해봐. 그러는 거잖아.
아이고.
<laughs>
아, 더러워. 여기 들어왔어요. 오세요.
어때?
좋았어.
무섭진 않지?
안 무서워.
어, 됐어. 잘하고 있어. 이렇게 주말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원래 비가 예정되어 있었는데요. 비가 많이 쏟아지진 않았고 간간이 빗방울이 떨어지는 정도였습니다. 내일은 비가 온다고 하니까 이번 주말은 이것으로 여행을 마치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엄마 손 아파요.
손 아파요?
더러웠어.
손에서 뺑 똥냄새 나지 않아?
<laughs> 더러웠어.
얘네들이
여기서 먹었지.
난 몸에서 지금 막 뭐가 튀어가지고 똥냄새도 나는 거야.